안녕하세요, 주인입니다. 오늘은 그냥 하나 남은 젤리를 올려봤는데 어떤 맛일까요? 먹어볼게요. 괜히 왜 이걸 꼭 올려야 될까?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딱딱해. 껍질째. 저는 이렇게 생겼는데 좀 딱딱해요. 이거를 안에 내용물이 나오게 이걸 뜯어볼게요. 뜯는 건 안 돼요. 누가. 다시 한번. 맛은 키위 맛인데 뭔가 쫀득하면서도 딱딱한 느낌이에요. 한 입에, 한 입에 먹어볼게요. 찐득찐득한데 딱딱한 느낌. 안녕.